그래야 그 운이 이어져요. 그다음에 오, 유월 달에는 화해무드. 그러니까 삼, 사월 달에 조금 싸웠던 것이, 어, 사, 오월 달에는 이제 오, 유월 달에는 화해 무드가 조성되니까 매사에 길어진다. 그러니까 조금만 삼, 사월 달에 조금 다툼만 좀 참고 넘어가면 오, 유월 달에 좋아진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우리 개띠분들의 신년운세 이야기 나눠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
음, 음, 예.
본격적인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개띠분들, 개띠만이 가지고 있는 좀 특징이나 성향 같은 것도 좀 있을까요?
개띠 같은 경우는 동서남북 휘잡고 다니는 사람이지, 말, 말하자면. 근데 재주는 많고, 그 천재성이라서 재주를 많이 갖고 태어나는 사람이고, 또 개띠 같은 경우에 조금 바람기도 좀 있고, 어, 끼가 좀 있는 사람이지. 그래서, 어, 예술계 쪽으로 있는 사람들은 성공운이 빨리 열리고, 예술하는 사람들 재주가 많이 열리고, 그 다음에 뭐 그림 그리는 사람들, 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그 연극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아마 성향이 그 재주를 잘 부릴 수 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네네.
그 다음에 남을 가르치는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 특히 더 좋아요. 그러니까 개띠 분들은 성향이 재주를 많이 갖고 태어났다, 이렇게 보면 돼요.
음, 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개띠분들 어떻게 보면 너무 다재다능하고 너무 능력 좋으신 분들이신데 올해 을사년 어떤 운기가 들어와 있는지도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음. 음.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
그래서 을사년 전반기 운을 총운을 본다 그러면 전반기 운은, 어, 남과 좀 다툼이 있을 거니까 조금만 조심해라 그러고 싶어요.
음,
어, 그 다음에 꼬였던 일이 이제 조금씩 풀리기 시작을 한다. 실타래가 이제 엉켜있던 것이 실타래의 고리를 잡고 담, 잡아당기는 격이다. 그래서 슬슬 풀리기 시작한다. 그 다음에 올 봄서부터는 꽃에 나무에 물이 올라서 꽃이 피는 격이니까 아마 올 봄서부터는 좋아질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나이대별로 본다 그러면 이제 스무 살 되시는 분들이 병술생인데, 근데 이, 이 양반은 좀 급해요, 성격이.
음, 네네네.
근데 급한 것만 조금 고치시면 손해볼 일이 없다 그러고 싶어요.
음,
학생은 시험운이 있고, 만약에 학생들이 지금 외국에 유학을 간다 그러면 유학 가라고 그러고 싶어요. 가 나가서 공부를 하고 들어와라 하고 싶어요.
네네네.
그 다음에 예, 이 스무 살 같은 경우에 일, 이월 달에는 역마가 도, 역마가 발동되고 도화가 발동되니까 잘못하면은 그, 어, 외국으로 나가게 되면 성공을 하지만은 국내에서 있게 되면 조금 이제 구설수가 조금 보여요. 그러니까 그것만 조금 조심하라. 삼, 사월 때 되면 친구의 도움으로, 어, 다툼 근물, 이제 다툼 싸우지 마라. 밥그릇 놓고 싸우는 격이니까 싸우지 마라. 조금 양보해라 하고 싶어요. 그래야 그 운이 이어져요. 그다음에 오, 유월 달에는 화해무드. 그러니까 삼, 사월 달에 조금 싸웠던 것이, 어, 사, 오월 달에는 이제 오, 유월 달에는 화해 무드가 조성되니까 매사에 길어진다. 그러니까 조금만 삼, 사월 달에 조금 다툼만 좀 참고 넘어가면 오, 유월 달에 좋아진다 그러고 싶고요.
네.
그 다음에 서른두 살 갑술생 같은 경우에는 고집 부리지 마라. 이 사람은 고집 부리면서 내숭이 조금 있는 사람이에요.
음.
안으로 막 숨기고 있는 사람이고 마음의 문을 잘 안 여는 사람이에요.
네.
직장이 새롭게 문을 열어라. 그래서 그 뭐냐면 직장을 다시는 분은 새로운 길을 찾아서 가라. 그래서 마음의 문을 확 열고 가라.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음.
그 다음에 일, 이월 달에 경우에 직장에는 직장에서 조금 스트레스 받으니까 스트레스 받지 마라 하고 싶고요.
네.
이월 달에는 좋은 소식이다. 일월 달에 조금 참고 넘어가면 이월 달부터 좋은 소식이 있다 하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삼월 달에는 창고가 닫혔는데 여는 운세다. 창고문에 자물쇠를 여는 운세니까 좋겠죠. 그때 이제 사월 달에 그런 운세가 들어오니까 좋다.
음.
사, 오, 유월 달에는 승승장구한다. 괜찮아진다. 그 다음에 그 강아지가 나와서 길거리를 뛰어다니게 되고 운동장을 뛰는 격이라 괜찮다. 이 강아지는 뭐냐면 갑술생 같은 건 운동장에 매이는 강아지 같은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풀어놓고 해다니까 운동을 내가 마음대로 활주를 하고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운이 들어온다. 사, 오, 유월 달에 그래서 승승장구운이 올 것이다. 괜찮다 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 그 임술생 같은 경우에는 마흔네 살 되셨는데 미루었던 일이 소원 성취된다. 내가 일이 안 됐던 일 또 내가 언제쯤 해야 되겠다고 생각 먹었던 게, 어, 예, 이 전반기에 지금 소원 성취하는 운. 그 다음에 이런 분들은 신규 사업이라든가 그 영업이라든가 사업 일이 운이 열리는 격이라 괜찮다 하고 싶고요. 어, 일, 이월 달에는 노처녀 노총각은 장가가는 운세.
음.
새로운 배필 만나는 운세예요. 그 다음에 사월 달에는 그 만약에 결혼하신 분들은 자식 바라는 사람들은 자식을 낳을 수 있고, 늦게 결혼해서는 자식을 낳을 수 있는 운세는 소원 성취한다. 내가 아들을 낳고 싶고 딸을 낳고 싶고 자식을 하나, 하나쯤 두고 싶었었는데 못 둬서 여친까지 안, 안 생겨서 못 둬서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삼, 사월 달에는 자식을 바랄 수 있다. 생길 수 있다. 자식이 또 태어날 수 있다 하고 싶고요. 오, 유월에는 복권 맞는다.
아, 진짜요?
어, 오월에 복권 맞고 춤춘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이제 올해 이제 유, 오, 유월 달에는 예를 들어서 뭐 로또가 맞든지 뭘 맞든지 맞겠죠. 맞아서 그러니까 내가 어깨춤이 절로 나고, 예, 좋은 일이 많아지겠죠. 예.
네.
그 다음에 쉰여섯 살 같은 경우에 경술생인데, 아, 이 양반은 흰 강아지가 집에서 나오니까 검은 강아지로 변해. 왜냐면 이거 오물이 많이 묻어서. 그래서 이게 뭐냐, 집안에 너무 채백해 있지, 있던 강아지가 밖으로 나오는 격이니까 조금 주의, 밖에 나왔을 때 조금 주의를 해라.
음.
그건 뭐냐면 내 직장이나 내 사회생활이나 모든 생활에 조금 주의를 기울여라. 그래.
또 내 그 이쁜 하얀 털에 오물이 묻지 않게 조금 주의를 해라. 새로운 일을, 그 예를 들어서 혼자 이 사시는 분들 혹시 있다면 이 양반들은 새로운 반려자를 만날 수 있다.
음.
새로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다. 그 다음에, 어, 이 경술생 같은 경우에 일, 이월 달에 에, 새 집으로 이사하는 격이니까 예를 들어서 좋은 반려자를 만나서 새 집으로 이사하고 새 가정을 꾸미는 운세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고, 삼, 사월 달에는 급하면 체한다.
음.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그 삼, 사월 달에 일이 잘 나간다고 너무 급하게 서두르면 밥 먹다가 체하듯이 일이 자꾸 꼬여버리고 아파질 수 있다. 그 다음에 한 걸음만 늦게 가라 하고 싶어요. 예, 그래야 오, 유월 달에 미루었던 일이 다시 성취, 소원 성취가 되고 이루어진다는 거.
음, 네네네.
그래서 괜찮아요. 그 다음에 육십팔 세 같은 경우에 무술생이신데 이런 사람들은 상처받았던 힘들었던 일을 보상받는 운이다. 이 양반은 지금 살아오면서 육십 년을 넘게 살아오면서 이런 사람들은 많이 힘들었고 많이 힘들고 몸도 힘들었었고 정신적으로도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양반은 올해 같은 경우에 사술 원진살이라는 게 들어오지만 원진살보다는 보상받는 격이다. 그래서 일이 슬쩍 잘 확 풀리진 않지만 그래도 내가 그동안에 힘들었던 거 조금이라도 보상받는 격이다 하고 싶어요.
음, 네.
일월 달에는 주위 사람의 도움으로 매사에 일이 성취가 된다. 그러니까 괜찮죠? 그 다음에 이월 달에는 막힌 하수구가 뚫리는 격이다. 그래서 내가 체했던 것이 내려가는 격이고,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하수구가 막혔었는데 하수구를 뚫어놓고서 물을 부니까 쭉 빠져나가듯이 이렇게 쭉 맥힘이 없이 풀려나갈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그런, 그런 가운데 이제 삼월 달은 형제지간에 조금 다툼이 있으니까 다툼만 주의해라. 그 다음에 사, 오, 유월 달은 활동성이 완성, 왕성해진다. 그러니까 매사에 하는 일에 성취가 될 것이고 가정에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괜찮을 거예요. 그 다음에 팔십 세 같은 경우에는 병술생이신데 이 양반은 무조건 건강 잘 챙기세요.
네네네.
이 양반.
그쵸, 건강이 네네.
잘, 아, 잘못하시면 저기 염라대왕 만나러 갈 수 있어요. 건강 잘 챙기세요.
네네.
특히 심장병 이런 거 가진, 가진 분들은 건강 특히 더 조심하시면 돼요.
음.
그러면 올해 개띠들은 무난하게 넘어갈 거예요. 괜찮아요. 음.
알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상반기 나쁘지 않네요.
그렇죠.
개띠분들. 네네. 그리고 당연히 오늘은 또 나이만 보고 해주신 거기 때문에 개인 뭐 생년월일 사주팔자마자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네네. 때문에 더 정확한 거는 아무래도 개인 상담 통해서 알아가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개인 상담을 하시고 위에도 전화번호 전화 주시고 령불사를 방문하셔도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